얼마 전 23살 연하 김다예와 결혼식을 올린 방송인 박수홍이 2세를 위해 받은 비뇨기과 검진 결과가 공개돼 많은 이들의 주목을 받고다. 지난 27일 오후에 방송된 KBS ETV 예능 프로그램 신상출시 편스토랑에서는 활력 충전을 위해 삼매채굴을 이용한 요리를 선보이는 박수홍의 모습이 보였다. 일반 굴보다 무려 3배나 크기가 큰 삼배채굴은 놀라움을 자아냈고 박수홍은 조혜련에게 전화를 걸어 고마움을 전했다. 이에 조혜련은 우리 집안 스태미나의 비결이 굴이라며 이제 2세 준비한다고 했지 않나. 친구인데 이런 건 또 내가 챙겨줘야지라고 말다. 박수홍은 꼭 자녀를 낳고 싶다. 다웅이 여동생 낳자고 아내와 얘기했다라며 딸바보 아빠가 되고 싶은 희망을 밝혔다. 하지만 박수홍의 2세 계획은 예상치 못한 난관에 부딪혔습니다. 며칠 전 병원을 다녀온 박수홍이 의사와 검사 결과에 대해 이야기하는 모습이 전파를 탔다. 의사는 박수홍에게 신장 기능과 전해질은 다 괜찮다라고 운을 떼며 긴장감을 높였다. 그런데 박수홍의 남성 호르몬 수치가 평균보다 낮은 수치라고. 의사는 호르몬 수치가 떨어지는 큰 이유로 스트레스를 꼽았다. 이어 박수홍이 정자수에 대해 물었다. 그러자 의사는 수치상으로는 괜찮다. 그런데 정자수가 많다고 임신이 되는 건 아니다. 임신이 되려면 운동력이 있어야 하는데 그게 많이 떨어져 있다라며 박수홍의 정자 운동력이 평균 절반에 가깝다고 전해 충격을 안겼다. 박수홍은 위기의 검사 결과에 깊은 한숨을 내쉬며 좌절하는 모습으로 안타까움을 자아냈다. 이후 박수홍은 힘의 상징 삼배채굴을 이용해 굴두루치기, 굴짬뽕탕 등을 만들어 활력 보충에 나서며 눈길을 끌었다. 한편 2세 계획에 대한 질문을 받은 김다예는 당연히 자녀 계획은 갖고 있다라면서 시기는 빠를수록 좋다라고 답했다.